이게 어떤 나라냐면은 오스만 제국을 만든 민족이 오스만 튀르크야. 어, 앞에 셀주크 튀르크라고 비슷한 민족 나왔었잖아. 맞아요. 같은 계통이에요. 튀르크 계통의 셀, 셀주크 민족, 즉 셀주크 튀르크라는 민족이 국가를 만들었다가 쇠퇴하고 멸망한 이후에 비슷한 친척 정도 되겠죠. 비슷한 계통의 오스만 튀르크 민족이 새롭게 만든 나라가 바로 오스만 제국. 십삼 세기가 끝나가던 천이백구십구 년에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국가를 만들었는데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로 발전을 해나가기 시작해요. 선생님이 교안의 지도를 실어놨지만 이 오스만 제국이 한때 잘 나갈 때 영토가 얼마나 컸냐면 아프리카 지역의 일부, 아시아 지역의 일부, 그리고 유럽 지역의 일부까지 점령을 했을 정도로 거대한 대제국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대제국이 된 출발점이 바로 메메트 이 세 때입니다. 메메트 이 세라는 사람이 술탄, 즉 지도자의 자리에 있을 때 어디를 정복하게 이르, 이르르냐? 요거 시험에 잘 나와. 콘스탄티노 폴리스라고 하는 도시를 정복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도시가 도대체 어떤 도시냐면은 여러분들 유럽에서 한때 되게 잘 나가던 비잔티움 제국 있잖아. 그 비잔티움 제국의 수도가 콘스탄티노폴리스야. 그 말은 곧 아, 오스만 제국이 메메트 이 세 때 비잔티움 제국을 멸망시켰구나. 그 얘기고요. 비잔티움 제국을 멸망시킨 이후에 비잔티움 제국의 수도였던 콘스탄티노폴리스를 수도 이름을 바꿉니다. 이스탄불로 바꿔서 자신들 오스만 제국의 수도로 삼게 되죠. 이 이스탄불의 원래 이름이 콘스탄티노폴리스였어요. 자, 그 다음에 세력이 점점점 강해지더니 이슬람의 역사에 엄청난 위대한 결과를 남기게 됩니다. 그게 바로 무엇이냐? 술탄 칼리프 제도를 확립한 것인데 이거는 정말 제대로 알아야 돼. 잘 봐. 원래 이슬람 세계에서는 정치와 종교를 아우르는 지배자를 칼리프라고 불렀었어. 아바스 왕조 때까지만 해도. 근데 앞에서 말했지. 셀주크 투르크가 세력이 강해지면서 칼리프는 종교 지도자, 정치 지도자는 술탄 이렇게 나눠졌단 말이야. 그러다가 다시 오스만 제국 때 와서 정치 지배자 술탄, 이슬람 종교의 지배자 칼리프 이 두 개를 한 명이 도맡게 되는 거죠. 즉 오스만 제국의 대표 권력자, 우리로 치자면 왕이 되는 사람은 술탄이자 칼리프의 지위를 동시에 갖게 되는 거야. 이 제도를 확립한 게 바로 언제다? 오스만 제국 때다라는 거 알아야 되고, 그 이후 이 오스만 제국이 누구 때 와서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느냐? 술레이만 일 세라고 하는 술탄 칼리프 때에 와서 전성기를 맞이하게 돼. 장난 아니었어. 이때 오스만 제국은 어느 정도로 잘 나갔냐면 이제 아시아도 많이 차지를 했고 아프리카 일부도 차지하고 유럽을 탐내기 시작합니다. 헝가리라고 하는 동유럽 국가 들어봤죠? 헝가리를 정복을 해요. 그리고 좀 더 서쪽으로 가서 오스트리아를 공격을 해요.
유럽으로 막 침략을 해오기 시작하니까 유럽에서 위기의식을 느낀 거야. 그래서 그 당시에 에스파냐하고 그 다음에 로마 카톨릭의 교황이 연합함대를 만들어가지고 오스만 제국을 공격하는데 이 연합함대마저도 쳐부수, 쳐부셔버리죠. 그 정도로 술레이만 일 세 때 오스만 제국이 잘 나갔는데 이제 안타까운 사실은 술레이만 일 세가 죽고 나가지고 서양의 공격을 받아서 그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쇠퇴해가기 시작합니다. 자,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표시한 거 다 엄청나게 중요한 내용이니까 정확하게 기억을 해야 돼. 자, 넘어가서 그렇다면 오스만 제국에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추가적인 내용은 뭐가 있느냐? 뭐 경제적으로는 이스탄불을 수도로 해서 동서무역을 독점해서 무역을 통해 엄청, 엄청난 경제적인 부를 축적했다. 뭐 이건 기본적인 거고, 자, 시험에 잘 나오는 거 들어갑니다. 오스만 제국에서 중요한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관용정책, 그리고 두 번째는 예니체리라고 하는 게 시험에 잘 나오는데, 관용정책은 뭐냐면 존중하고 인정하는 정책이에요. 오스만 제국이 이슬람교를 바탕으로 한 국가이긴 하지만 이슬람교를 자신들이 정복한 사람들에게 강요하지 않아. 단 이런 거야. 니네 어떤 종교 믿어도 상관없어. 이슬람교를 믿으면 좋은데 다른 종교 믿어도 상관없어. 단 다른 종교를 믿으려면 세금은 내야 돼. 그 세금을 인두세라고도 하고 그들의 언어로 지즈야라고 합니다. 자, 지즈야라는 세금만 내면 비이슬람교, 즉 이슬람교를 믿지 않는 사람도 니네끼리 공동체를 만들어서 살 수 있게 해줄게. 그 공동체를 밀레트라고 하고요. 세금만 바친다면 니네들의 언어, 니네들의 종교, 니네들의 관습, 니네들의 문화를 모두 다 존중하겠다. 이게 오스만 제국의 관용 정책이에요. 자, 그 다음에 예니체리라고 하는 건 도대체 무엇이냐? 일명 술탄 친위 부대인데 술탄 칼리프를 지키는 젊은이들로 구성된 부대야. 근데 이 부대가 재밌는 게 뭐냐면 원래 이슬람교를 믿지 않던, 그러니까 뭐 유럽을 정복했다 그랬잖아. 정복을 하면 그 정복지에 크리스트교를 원래 믿던 젊은 청년들 있잖아. 이들을 개종을 시켜가지고 새롭게 이슬람 교인으로 만들어서 술탄을 보필하는 부대로 육성을 한 게 바로 예니체리라고 하는 젊은 술탄 친위 부대입니다. 그래서 오스만 제국에서 이 부분도 굉장히 시험에 잘 나와요. 그 다음에 오스만 제국의 마지막 문화로 가는데 오스만 제국을 만든 애들이 오스만 튀르크라 그랬잖아. 그래서 오스만 제국 때는 오스만 튀르크 문화가 굉장히 독특하게 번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오스만 튀르크 문화가 재밌는 게요. 봐봐. 오스만 제국이라는 나라가 이슬람교 국가였잖아. 이슬람 문화에다가 얘네들이 튀르크 계통의 민족이라 그랬지. 튀르크의 전통 문화에다가 그 다음에 비잔티움 제국을 정복했잖아. 비잔티움 문화의 성격도 섞여 있고 마지막으로 얘네들이 번성을 한 중심지가 원래 과거에 찬란했던 페르시아가 있던 지역이야. 페르시아의 문화까지 이 네 가지 문화가 전부 다 섞인 게 바로 오스만 튀르크 문화의 특징이고, 오스만 튀르크 문화의 성격을 보여주는 뭔가 유적이라든지 뭐가 없냐? 하나만 딱 꼽으라 그러면 뭐가 있냐? 술탄 아흐메트 사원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술탄 아흐메트 사원이라는 이름보다 뭐로 더 유명하냐면 블루모스크로 유명합니다. 지금의 터키 지역에 남아있죠. 터키가 과거 오스만 제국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블루모스크 가장 대표적인 오스만 튀르크 문화이다. 그 외에도 뭐 자연과학도 발달했었고 커피 마시는 문화가 우리가 유럽에서 시작됐다고 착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커피를 마시는 카페 문화가 원래 오스만 제국의 문화예요. 이러한 것들이 어디로 전파가 된 거냐면은 유럽으로 전파가 돼서 유럽에서 커피 마시는 문화가 자리를 잡은 거고, 그 외에도 굉장히 실용적인 학문, 학문, 뭐 천문학, 별자리 관측하는 거, 수학, 지리학 같은 것도 엄청나게 발달했다라고 전해집니다.